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, 구비입니다. 최근에는 영상을 찍다 보니까 공포 게임 영상을 좀 많이 찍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가져온 컨텐츠 공포 모드입니다. 아, 이름은 TheGod 모드라고 한때 유행했었는데 지금 유행이 다 지난 게임인 것 같, 모드인 것 같은데 제가 좀 늦게 가져왔어요. 좀 늦게 가져왔지만 아마 한번 오늘 생존기 같은 건 아니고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모드 리뷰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신을 만날 겁니다.
복수라.
일캔도 안 떠. 사람을 어디가? 네, 하면 뭐 십오나 떨어지네. 카르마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제 신이 노하겠죠. 근데 저는 알바가 아닙니다.
복수라.
어, 죽인다 한 소리겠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카르마 수치 오십오거든요.
복수라.
오, 깜짝이야. 아, 더. 어, 이거 소름 돋는다 이거. 죽여. 이리 와라 신아. 어, 뭐야. 어, 가, 가 is come. 가, 가, 신이 온다는데요? 날개 신이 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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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이다.
어, 세라핀한테 살해당했답니다. 일단 전체 화면이 풀렸거든요? 뭐야, 갑자기? 하고? 뭐라는 거야? 이게 죽으라고? 아, 아 깜짝아. 아, 깜짝아. 아, 개놀랬네. 아, 그럼 제가 유튜브에서 본 그 신 죽이는 법이라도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한테서 뭐 이렇게 하면 아, 이가 한마디로 너.